아, 여보세요. 거기 설비회사죠? 아, 다른 게 아니고 우리 집 변기물이 버튼을 눌러도 한 번에 시원하게 물이 안 내려가요. 계속 버튼을 누르고 있어야 물이 내려가요. 팔이 빠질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현장을 가서 봐야 정확하게 원인을 알겠지만 지금 어르신 말씀만 들었을 때는 양변기 부속 전체를 교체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제가 조금 이따 시간 내서 바로 연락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내가TV 이반장입니다. 오늘은 인트로에서 보셨듯이 집에서 일어나는 작은 문제들, 이런 문제들로 업체들을 부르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문제가 생겨서 업체들을 불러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작은 문제들로 업체들이 쉽게 잘 와주진 않습니다. 대부분의 업체들은 수익을 내는 게 첫 번째 목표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작은 문제들로 차량에 장비를 싣고 사람이 시간을 내서 가야 된다. 근데 딱 얘기를 들어보니 견적이 얼마 안 나올 것 같다. 그런 경우에 업체들은 사실 조금 꺼려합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업체들도 있지만 사실 많은 업체들이 그렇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욕할 수 있는 부분만은 아니란 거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업체는 업체 나름대로의 상황이 있는 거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작은 일도 큰 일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빨리 와줬으면 좋겠는데 돈을 준다는데 왜 안 오냐, 그 돈의 크기의 문제겠죠. 그래서 제가 인트로에 잠깐 보여드렸던 모습, 그런 경우에 업체들이 오면 다 그런 건 아닙니다. 하나만 바꿔도 된다든지 아니면 고장이 아예 안 났는데 고쳤다고 거짓말을 하는 경우도 생기곤 합니다. 양심적인 분들은 아주 간단한 부분을 고쳐주고 출장비 정도 받는 걸로 끝날 수도 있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소비자들에게 고치지도 않은 거, 그리고 고장나지도 않은 것을 부품을 갈아가며 돈을 청구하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알고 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아마도 이런 현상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걸로 업체를 불러야 하나? 사는데 그렇게 불편하진 않은데 변기를 쓰고 나면 꼭 버튼을 누르고 있다든지 레버를 누르고 있어야 물이 내려가는 상황. 그 상황을 오늘 이 반장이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전 다 챙겼고요. 여러분은 두 가지만 더 챙기세요. 가시죠. 자, 여러분, 저만큼 익숙한 저희 집 양변기가 보이시죠? 자, 어떤 상황을 말씀드리는 거냐 한번 보시죠, 여러분. 보셨습니까, 여러분? 분명 저는 레버를 눌렀는데 물이 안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눌러볼게요.
보셨습니까? 이런 경험 해보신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자, 한 번 더 조금 길게 눌러볼까요? 그래도 안 내려가죠. 자, 이럴 때 대부분 이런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처리를 하시죠. 자, 대부분 많은 분들이 이런 상황을 겪고 계실 때 고치려고 잘 안 하십니다. 내가 고칠 줄은 모르고 업체를 부르자니 얼마를 받을지도 모르겠고 잘 오지도 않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냥 이렇게 버튼을 꾹 누르고 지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 이유와 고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양변기 물통 뚜껑을 열어주세요. 자, 한번 잘 보실게요. 자, 지금 부속들은 아무 문제 없이 잘 설치가 돼 있는 상황처럼 보이시겠지만 사실 여러분 어디에 문제 때문에 물이 안 내려가냐 한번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자, 보시죠. 지금 물을 내려주는 요 밑에 요 부속이 보이십니까? 요 부속이 잘 보십시오. 저 부속이 열렸다가 금방 닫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자, 무엇 때문에 이게 열려 있지 않고 바로 닫혀버리느냐. 자, 물을 완전히 내리고 잘 보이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앵글 밸브를 먼저 잠가주고요. 물을 다 내려줄게요. 물이 안 차게요. 자, 앵글 밸브를 잠갔기 때문에 물이 차지 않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죠. 지금 저 뚜껑을 열어주는 이 줄이 굉장히 느슨해져 있는 게 보이십니까? 이 줄이 이렇게 느슨해져 있으면 이 레버를 눌렀을 때 조금밖에 저 아이를 들지를 못합니다. 어느 정도 저 아이를 충분히 여유 있게 들어줘야 물의 그 압력에 의해서 저 아이가 열려있는 상태로 어느 정도 멈춰 있다가 다시 닫히면서 물이 차는 건데, 너무 길게 이 줄이 설치가 돼 있어서 조금밖에 들지 못해서 물의 압력에 의해서 떠 있질 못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줄을 다시 자, 이렇게 빼서 자, 보실게요. 이렇게 팽팽하게 체결을 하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여유가 있게 체결을 해 주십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앵글 밸브를 열고 물을 채우고 물을 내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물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십니까, 여러분? 자, 물을 다시 채우고 변기 뚜껑을 열고 물이 내려가는 모습을 다시 한번 보실게요. 그대로 뚜껑을 닫아줄게요. 자, 이번에도 물이 한 번에 잘 내려가는지 확인해 보실게요. 물이 다 찼고요. 자, 다시 한번 살짝 레버를 눌러줘 보겠습니다. 자, 시원하게 한 번에 내려가는 거 보셨죠? 자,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문제가 해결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이 보셨던 방금 그 아이입니다. 보시면 여기 지금 이렇게 공기가 들어가 있는 이 부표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 아이가 물의 수압으로 의해서 들었을 때 이렇게 올라가서 떠 있다가 물이 점점 변기 속으로 없어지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원리로 물을 내려주고 물을 채워주고 하는 원리입니다. 근데 아까 전에 너무 느슨하게 이렇게 줄이 연결되어 있던 상태에서는 살짝만 들어줬다가 바로 내려가는 상황 때문에 물이 시원하게 내려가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약간만 느슨한 상태를 유지해 주면서 요 정도로 말이죠. 살짝 들었을 때 물의 압력에 의해서 이 아이가 이렇게 떠 있는 상태를 유지하다가 물이 빠져나갈 때 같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가면서 물이 나가는 걸 막아주고 물이 다시 채워지게 되는 겁니다. 자, 보셨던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지만 이렇게 생긴 아이들도 있습니다. 물론 두 개가 호환이 됩니다. 호환이 되는데 이 아이가 여러분 가정에 있다면 이 아이는 뭐가 다르냐면 부표 역할을 해주는 게 여기 따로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 아이를 보시면 이 아이처럼 이렇게 자체적으로 부표 역할을 해주는 게 아니죠. 이 아이는 이렇게 자체적으로 붙어 있고 이 아이는 다르게 생겼죠. 이 아이가 부표 역할을 해줘서 떠 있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방법으로 쉽게 해결을 하실 수 있지만 이 아이 같은 경우 만약에 같은 방법으로 했는데도 안 된다 그러면은 부속을 이 아이로 바꾸시던지 아니면 이 아이를 똑같은 걸로 바꾸시던지 하는 방법으로 해결을 하셔야 돼요. 이 아이 안에 물이 많이 들어가서 버튼을 누르고 있던 레버를 누르고 있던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아이, 이런 아이 있다는 거 인지하시고 줄이 너무 느슨하게 체결돼 있으면 물이 한 번에 잘 내려가지 않는다. 기억해 두십시오. 아주 간단하지만 제가 현장을 다니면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런 현상을 겪고 계셨습니다. 이 반장이 알려준 오늘 팁, 아주 간단하지만 업체들 불러서 수리하시게 되면 최소 몇만원 그냥 나가는 일입니다. 기억해 두셨다가 아마 다른 곳에서도 이런 상황이 분명 나올 일이 있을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의 멋있는 모습 발휘해서 아주 간단하게 고쳐주시고 술 한잔 얻어먹으십시오. 뭐 그 정도면 계속 눌러서 팔이 아야 하는 상황을 면할 수 있게 여러분이 해드릴 수 있으니까 말이죠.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내가TV 이반장이었습니다.
아, 애비야. 변기물이 멈추질 않아. 물이 막 뒤쪽에서 막 새. 이거 이러다 우리 집 수도세 100만 원 나오는 거 아니냐?